바울이 사람들을 죽이러 다닐 만큼의 그런 보수적인 성향이 있었는데 보수주의적인 그 신앙의 색깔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죠. 예수님께서 만나주셔가지고 하늘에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춰가지고 땅에 엎드려져서 들음에 소리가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해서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성경을 거의 다 알고 있는, 성경에 통달하고 있는 바울 입장에서는 빛이 나에게 비쳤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날 만나주는 거라는 걸 알아요. 왜냐면은 어, 빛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빛이 있으라 하셨고 빛이 비춰지는 거. 이렇게 죄악에 임하면은 우리가 죄악에 속해 있으면은 네가 대낮에도 땅을 더듬고 다닐 만한 흑암을 내, 내가 너에게 내리겠다. 그거는 아홉 번째 재앙에서도 그랬고 여러 번 있었고 아모스서에서도 말씀이 됐기 때문에 흑암이 아닌 어, 빛이 비쳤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지금 만나주고 있구나. 이건 하나님의 빛이구나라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바로 주여라고 한 거죠. 그래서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이게 뒤통수를 맞는 거죠. 그럼 왜냐면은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드러내는 사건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자들 죽이러 다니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고 다녔는데 하나님 날 만나준 거예요. 그래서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그랬더니 내 이름은 예수야. 그러니까 진짜 깜짝 놀란 거죠. 여기에서 이제 바울의 그 모든 기독교 사상이 완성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바울의 복음은 어디서 시작됐느냐? 이 순간에 완성됐다라고 보는 게 어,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교회들이 믿는 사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보수주의적인 신학입니다. 근데 이제 보수적이지 않은 신학으로 넘어가면 이건 개혁주의 신학이 아니라 이상한 신학으로 넘어가는 건데 이게 새관점학파라 그래가지고 새로운 관점이 나왔어요. 이때 복음을 받아들인 게 아니라 복음이라는 거는 유대인들도 원래 있었다라는 사상이에요. 그래서 어, 유대인들이 율법은 지켰지만 지금부터는 아멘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켰지만 그들은 은혜를 알았다라는 사상이에요. 은혜를 알고 은혜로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걸 이미 유대인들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 문서적으로 발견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의 많은 어 아니 그 이때 당시에 많은 유대인 문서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라는 굉장히 많은 서, 서류들이 나오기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은혜로서 믿음으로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한 거는 기독교 사상이 아니라 유대인 사상을 따온 거다 라고 하는 것이 새관점학파예요. 이게 영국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는 사상이거든요. 여기에 아멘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확 와닿죠? 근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유대인들이 그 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일단은 유대인들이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썼어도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는 믿음이 없었어요.
이게 어, 어떤 거에서 나오냐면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이 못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식이다예요. 그걸 아는데 그걸 쓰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였습니다, 실제로. 그게 뭐냐면은 썼다라고 그거대로 믿었다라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걸 써놨어도 그거대로 못 믿었으니까 율법주의가 나왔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써놨지만 안 믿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 문서랑 그들의 믿음이 달랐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는 거는 구약을 통해서 사상이 있었지만 은혜의 뭐 해가 일어난다 뭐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은혜를 믿었느냐? 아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야 율법대로 해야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율법주의로 가득했었다라는 게 우리 측, 그러니까 한국 기독교 측의 입장입니다. 네. 이거에서 다르게 생각하시는 그 이거에 대해서 아니다. 그 바울은 유대인들의 생각을 발전시킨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생, 혹시라도 그런 얘기를 들으시면 이게 새관점학파거든요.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톰 나이트를 중심으로 제임스 던을 중심으로 이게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이 나오죠 오늘? 죄송합니다. 새로 오셨는데 죄송하네. 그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되는데 어, 그런 사람을 중심으로 이게 지금 되게 신학의 흐름이에요. 신학의 흐름인데 거기서 뭘 말하는지는 알겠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는 알겠는데 어, 아니에요. 잘못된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의 그 기독교 사상은 어, 이 어, 이것이 바로 기독교라고 있는 바울의 모든 그 신학적 흐름은 이때 완성됐다고 보는 겁니다. 이게 점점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때 한 번에 완성됐고 한 번에 깨달아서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 전하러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그 말이 나왔을 때 성으로 들어가라, 너는 성, 너는 일어나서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내가 너에게 이를 자가 있, 있을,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갔던 사람들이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어, 말, 말을 못하고 섰었거든요. 이게 다니엘서에서도 다니엘이 그 관직에서 다 내려온 다음에 그냥 그 작은 관직을 맡을 때였어요. 그때에 다니엘이 모든 걸 다 내려놨을 때 그때 당시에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느헤미야가 관직에 있었습니다. 바벨론에서. 그래서 느헤미야에게 넘기고 어, 다니엘은 내려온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혼자서 내려와 있을 때 환상을 보는 거죠. 그때 어, 이 홀로 환상을 보았는데 사람들이 함께한 사람들이 이상을 보지 못하고 크게 떨면서 도망가서 숨었느니라. 그러니까 뭔가 느끼긴 느꼈는데 다니엘 혼자 본 겁니다. 이런 경우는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바울만 들었지만 사람들은 뭔가 있긴 있는데 예, 다른 건 모르는 거죠. 예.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으로 가서 사흘 동안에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였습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었는데, 이 아나니아라는 게 성경에 세 번 나와요. 사도행전에만, 사도행전에만 세 번 나오는데, 처음에 아나니아 삽비라 때 그, 그, 땅 판 거 숨겨가지고 있었던 게 아나니아고, 그게 죽었죠. 그래서 이 아나니아는 다른 아, 아나니아입니다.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고, 또 아나니아가 한 번 더 나올 건데 그 사람은 또 다른 사람입니다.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서 가라사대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사울을 만나는 거랑 비슷하죠. 이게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여 누구이십니까? 뭐 이런 것처럼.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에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고 하는 자를 찾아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만나주신 것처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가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미래적인 예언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예언하기를 너네가 특히나 힘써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너네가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뭐 그러고 쭉 얘기한 다음에, 그래서 사랑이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 다음에 너희는 그 모든 은사 중에서 특히 예언하기를 힘쓸지라 그러는데, 그 예언의 은사가 이때 당시에는 좀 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도 다 은혜, 은, 예언을 받을 수 있다. 교회 덕을 위해서 한두 개씩 너희가 다 예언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 말도 나오는 걸 통해서 보면 이때는 예언이 되게 흔했던 것 같아요. 왜 예언이 흔했냐면은 요엘서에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뭐 청년들은 꿈을 꾸고 아이들, 아비들은 환상을 보리라 그랬기 때문에 그 구약에서는 성령을 받으면은 나오는 게 뭐였냐면 예언이었어요. 사울도 예언을 했었고 성령 받고, 다윗도 예언을 하고, 예언을 한다 그러면 성령 받은 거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도 성령 받은 거의 상징인 것처럼 예언이 나왔는데, 지금은 그러면 우리가 예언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예언은 없어졌다라고 말하는 측이 있고 예언이 여전히 있다라고 말하는 측이 있고, 근데 이게 예언이 없어졌다라고 말하는 파는 뭐냐면은 어 그 요한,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 모든 세상 끝날까지 예언을 다 받기 때문에 바울이 있을 때에는 요한계시록 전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너네가 예언을 구해라 그랬을 때 예언이 있었지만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예언의 끝을 봤기 때문에 더 이상의 예언은 없다. 예언은 이제 폐하여졌다라고 생각하는 게 예언이 없다라는 측입니다. 그 다음에 한두 개씩 너네도 예언을 할 수 있느니라, 그게 부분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 부분적인 것은 멸해지고 완전한 것은 온전하고, 그래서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그렇게 되면서 예언이라는 게 폐해지는 부분적인 거라고 보는데, 그래서 그 부분적으로 우리가 예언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교회는 두 번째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이 있긴 있는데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부분적이니까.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아예 예언에 대해서 말하는 파가 있어요. 그건 우리나라는 거의 없고, 우, 이쪽으로 넘어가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단에 넘어가요. 근데 이, 이 예언에 뭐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그 부류들이 있어요. 하여튼 뭐 그런 팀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언에 뭐 사명을 갖고 맨날 기도하고 있는 그 팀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미국에서도 좀 약간 위험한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이거면은 나만 옳다가 아니라 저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저 사람이 저렇다 그러면 나는 왜 못하지가 아니라 나는 이런 성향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향에 맞게 은사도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너는 그렇구나 그리고 그건 말면 돼요. 예언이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예언은 좋은 건데 예언은 대부분 안 좋아요. 저는 예언을 안 받기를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어요. 예언을 받으면은 인생이 힘들어요. 예언을 왜 주냐면은 그거 붙들고 살라고 그걸 받을 때까지의 고난이 오기 때문에 예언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걸 가르쳐 주신 다음에 그 삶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너가 자식이 있으리라 하는데 자식을 받기까지 삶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리고 요셉에게 예언으로 주셨던 꿈, 그러니까 이게 형들이 너에게 절하는 날이 온다. 그거는 총리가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형들이 너한테 용서를 구하는 날이 온다라는 거거든요. 그 날이 온다. 그것을 이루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을 괴로웠습니까? 버려져야 됐었고 아버지와 떨어져야 됐었고 총리를 되고 기뻐한 적이 없어요. 총리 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적이 없어요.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았지. 근데 형들이 와가지고 절하니까 그때서야 깨닫고, 아, 형들이 나한테 용서하는 절하는 날이 왔구나. 그걸 깨닫고 더 불친절하게 대하잖아요. 근데 음 그게 오기, 오기 전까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마리아에게 너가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면은 얼마나 힘들어요. 그 예언이 오기 전까지. 왜냐하면은 어, 임신했다라는 오해를 받아야 되니까. 임신을 했다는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마리아가 임신하자마자 그 수태고지를 듣자마자 가브리엘이 와가지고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런 다음에 어, 엘리사벳, 너희 친척 엘리사벳도 임신 못하는데 임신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마리아가 출동을 하죠. 그래서 갈릴리에서 유다까지 와가지고 거기서 엘리사벳과 만나지 않습니까? 그 엘리사벳이 그때 임신 육 개월 차가 되는 거죠. 임신 육 개월 차가 돼가지고 어, 내 뱃속에서부터 이미 뭐 뛰면서 성령에서 뛰어가지고 내, 내 그, 그, 저 여자를 맞이하는구나. 그러면서 막 이렇게 기뻐하면서 노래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리아가 어찌 된 거 하면서 깜짝 놀라요. 왜냐하면 지금 바로 내려왔는데 한 일주일 안 걸렸어요. 그러면. 그러면 임신 지금 했어도 일주일 안 됐으니까 티가 안 나는데 알아본 거예요. 성령 충만해서 집으로 올라가거든요. 마리아가 같이 있다가. 그거는 뭐냐면은 임신 사 개월 차가 됐을 때 올라간 거예요. 그럼 배가 나온 거죠. 요셉 입장에서는 내 약혼녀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사 개월 만에 나타났는데 임신해서 나타났어. 조용히 끊고자 했으나 <laughs> 의인이에요. 조용히 끊고자 했으나. 예. 예. 그거를 이루어지는 날까지는 어, 힘들어요. 어.
그래서 저는 어, 하나님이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소망을 주시면은 그 거기까지 가는 길이 괴로울 거라는 걸 성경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런지 하나님 미래를 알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저, 저, 저에게 아무것도 가르쳐 주지 말고 그냥 잘 인도해 주세요. 알아서 따라갈 테니까 <laughs> 잘 인도함 받을 테니 잘 인도하신 대로 따라갈 테니까 어, 모르고 가게 해주세요. 내가 가는 길을 모르게 해주세요. 대신에 다른 길로는 안 가게 해달라고. 사십 일, 아니, 사십 년 광야 뺑뺑이 안 돌고 직선으로 가게 해달라고 그 기도만 합니다. 그래서 예언을 사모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는 예언도 그렇고 방언도 그렇고 부분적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믿음, 소망, 사랑만 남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사람이 말한 게 다 옳은 게 아니라 그거는 부분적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맞춰보고 함께 얘기를 해봐야 돼요. 이게 내가 옳다라고 밀어붙이지 말라고 해요. 그게 그 고린도 전서 십사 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거를 강하게 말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에 대해서 그 이 성경 구절이 되게 오해에서 인용이 되는 구절이긴 한데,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 구절이 여자는 교회에서 조용하라는 게 아니라 그 여자한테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언자니까, 내가 선지자니까 내가 하는 말 맞아 하는 거를 강조하는 여자에 대해서 바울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너만 선지자냐 이렇게 나와요. 그게. 그래서 한 사람을 얘기한 거예요. 한 사람. 그래서 그 여자, 그러니까 네가 말할 거 있으면 남편한테 가서 말해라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집에서 집에서 남편한테 배워라. 남편한테 말하고 너만 선지자겠느냐, 남들도 다 예언할 수 있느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어, 그, 그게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가 그런 내용, 내용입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그 여자라고 하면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다 알아요, 누군지. 근데 우리는 모르니까 아, 교회에서 남녀 차별하냐 그러는데 그건 아닙니다. 어쨌든 음, 그 사람을 위해서 나만 옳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고 나도 맞고 저 사람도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구나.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은 천사의 말을 해도 아니고, 예, 그러면 가만히 있는 게 낫고. 그래서 사랑으로 그 사람에게 은사를 써야 돼요. 그러면은 진짜 천군만마예요. 사역을 할 때.